자, 어떻게 자리를 잡긴 했는데 조금 화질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자, 이렇게 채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고? 어? 아, 장난이라고. 진짜 왔다고? 왔다고?
몰라. 한치가 그냥 들어간 것 같은데?
뭐야?
한치.
뭐야? 있잖아! 있잖아, 있잖아. 뭐야, 벌써 잡았다고? 너 금방 넣었는데?
잡아, 잡아.
어씨. 오케이. 오씨, 뭐 넣자마자?
빨리 가져와.
통? 벌써 한시 일수가 올라옵니다. 왔다.
야, 모녀오징어 같은데?
바닥이다. 오고 있는 거지?
응, 저기 저기 찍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아이씨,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우와. 왔다.
왔어. Nice, nice.
나이스.
Nice. 아, 한번 아니야?
너무 나한테 안 맞아서 아까 그걸로 바꿨어.
괜찮아.
아니 이게 엄비다 여러분. 어차피 삼촌 에깅 할 거잖아 좀 이따가.
어.
그거 할 때 배워보려고. 여러분 두 번째 히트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오지? 진짜 신기하네. 안녕하십니까, 히트작입니다. 여러분 현재 갯바위에서 하는 한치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찌낚시를 하고 계신데요. 자, 오늘 조과 몇 마리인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히트! 나이스! 와, 왔다.
왔다. 나이스.
삼봉이다. <laughs> 찍어봐, 찍어봐.
<laughs> 야, 보여줘, 보여줘. 야, 홀치기 했다, 홀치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홀치기 했다. 놔줘라, 놔줘. 야, 놔줘라.
잠깐만, 아이씨. 엄청 작어. 얘 잠깐만 넣어놓자. 아씨. 나 히트작이야. 첫수 기가 막히네. 아, 이거 세 번째 수구나.
이거 너무 빠르네.
왔다.
오, 사이즈다. 나도 왔다, 나도.
오케이, 히트.
나도 왔다, 나도. 나도 왔다, 나도 왔다. 나도 왔다, 나도 왔다.
오케이, 히트. 오케이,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와, 와. 와, 죽입니다, 사이즈. 우와, 씨, 대파지급인데?
나이스, 밖으로.
나이스.
제주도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우와, 차고 가는 거 뭐야? 차고 가는 거 뭐야?
무늬 오징어다, 무늬 오징어.
우와, 차고 가는 거 뭐야, 삼촌?
무늬 오징어다, 무늬 오징어. 무늬 오징어다. 야, 무늬 오징어야. 타고 나가?
어, 엄청 차고 나가.
어, 무늬 오징어. 기다려봐. 잠깐, 잠깐, 왼쪽하고 있어. 무늬 오징어.
한치지 않을까?
어?
한치지 않을까?
잠깐만. 야, 씨발. 야, 한치하고 무늬하고 같이 물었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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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 잠깐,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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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한치하고 무늬하고 같이 물었어.
잠깐, 잠깐, 삼촌, 잠깐, 삼촌, 잠깐, 삼촌. 박는다, 박는다, 박는다.
야, 한치하고 무늬하고 같이 물었어.
잠깐만, 잠깐만.
봤어?
어, 봤어. 잠깐만. 감는다, 감는다.
와, 이거 대박인데? 잠깐만, 이 뜰채 들어가, 뜰채.
아니, 한 떨어졌다, 한 떨어졌다.
아, 잠깐, 잠깐. 야, 뜰채 들어가지도 않는다. 들어갔다. 와, 한치하고 무늬하고 같이 물었어.
나 깜짝 놀랐어. 한치하고 문하고 애기 하나 같이 물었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한치 믿어, 안 믿어? 내 말을 맞지? 무늬 문다고 했어, 안 문다고 했어?
아이, 맹신합니다.
아, 진짜.
아씨, 무거워.
까불면 혼난다.
오, 존나 크네.
까불면 혼난다.
아, 인정, 인정, 인정. 100%. 우와, 씨.
우와, 1kg 넘는다, 1kg.
우와, 씨. 이게 뭐야?
<laughs> 1kg 넘는다.
우와. 미쳤다, 미쳤어, 이 씨.
와, 1kg 넘습니다. 와, 암놈, 큰 놈, 암놈입니다. 큰 암놈.
와, 씨. 이거 뭐야, 이거.
많이 먹어요.
와, 씨. 헤엄치 겁나 뜯겼어요, 여러분. 와, 씨. 자, 무늬오징어다, 무늬오징어다, 무늬오징어다. 무늬오징어, 무늬오징어. 한치 남았어. 아니야. 작아. 아, 그러네. 아, 물속에서 볼 땐 몰랐는데.
크잖아.
어, 뭐야. 나 물속에서 되게 작게 봤는데? 와, 죽입니다.
아니, 쇼크리더만 거기서 그냥 그 상태에서 쇼크리더만 걷어.
아니, 내 낚싯대를 먼저 걷어야 돼.
왜?
왔거든.
아하, 야, 존나, 존나 잘 온다. 가까이 있네.
아, 왜냐면은 내가 지금 배를 밑으로 들고 있잖아. 초대가 꾹꾹꾹 하고 있어, 뭐.
<laughs> 아, 일단, 아니, 내가 할게. 너 잡아.
아니야, 아니야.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내가 해줄게. 왔어. 왔어. 사이즈 좋습니다. 야, 이씨, 배를 왜 타는 거야? 배 왜 타는 거야, 여러분? 배 왜 타요? 아, 왜 타는지 모르겠네. 왔어. 히트입니다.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한치입니다. 왔어. 히트입니다. 다리 하나 걸렸다.
나 한치인 줄 알았네.
나는 액션이 그래. 그냥 던지고 나서 슉 주고 카메라 놔두면 지가 가져가.
어.
숯불 닫아놓고 하면 찍찍찍 옆으로 계속 가져가. 액션은 거의 안 주니까 근데 삼촌 말대로. 히트. 한치입니다.
꽁치포 노린 걸 먹는 거야?
<laughs> 이 꽁치포 어디서 났어?
아까 우리 그 버렸겠지, 조그마한 거.
진짜.
눈에 새끼처럼 그렇지, 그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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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우후.
100% 포인트가 잘 나오지?
무슨 씨부레 무슨 배를 왜 타? 아, 예, 선주님들 죄송합니다. 선주님들 죄송합니다. 아, 예, 앞으로 한치로 배 탈 일이 없을 것 같은데 거의. 아, <laughs>
아, 나 굉장히 빡 터졌다.
어? 무슨 배가 잘 나온대? 어? 이게 한치야? 이게 한치야? 에이씨. 찍혀?
잘 안 찍히는데?
보여?
보이긴 하는데.
어때?
찍고 있어, 지금.
자, 한치! 보여?
응.
와, 씨, 졸라 뜯겼다.
응. 가져만 한 방에 쏜다.
응. 히트, 어.
들어갔다 그냥 나와버려. 내려줄게.
히트! 박! 한치! 히트! 다시 한 번.
히트 팍!
오케이! 히트! 와, 마씨.
뭐야?
아까 한번 입질 오더만. 한번 입질 왔더니, 꽁치를 그냥 다 밀고 가버렸어.
하나도 없어. 어디 갔어? 철판 다 어디 갔어?
여기까지 가기가 좀 그래. 그래서 여기 가만한 거 많잖아. 아, 별거 아닌데, 진짜. 이 벨트 하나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
다 들어가잖아. 가위에 에깅 걸 수 있고, 거기에 파우치에 또 파우치 들어가는 게 히트
나이스.
제대로 왔어요. 우후, 우후. 한치입니다. 와, 이거 뭐야. 와, 씨.
야, 애기 바닥에 닿겠다.
닫았어, 이미.
<laughs> 이미 다 닿았어.
응. 와, 한치 사이즈 보세요. 이게 바로 대포 한치예요. 와, 얘한테는 이 집이 좀 좁다.
한치 왕이야.
삼촌
뭐 하고 있어?
심해시키고 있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놓기엔 좀 그렇잖아. 어때? 가볍지?
물을 가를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거 더 안 내려와?
더 내려와?
저 안 내려와?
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저 뒤까지. 저 뒤까지. 저 뒤까지 가져가. 아니, 릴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릴 돌려, 회전해.
아, 이렇게?
그렇게 해서 던져야 돼.
아, 그래? 그럼 이렇게 가야 돼, 이대로?
이렇게 던져야 돼. 던져봐. 텐션에 의해서 쓱 하면서. 그렇지. 너무 빨리 놓는다. 좀 연습해야 돼. 그렇게 던지는 거야. 원투식으로 던져도 되긴 하는데, 아니면 너 편한 대로 한번 던져봐. 너 편한 대로. 너가 익숙치가 않을 수도 있잖아.
나 편한 대로?
너 편한 대로 던져봐.
아, 이것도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되겠지 뭐. 온다, 사람 온다.
괜찮아. 우린 이미 자리가 나.
어?
풀어놨지.
이렇게 됐는데?
풀어놨지.
어. 아닌가?
걷어봐.
아니야, 안 부러졌어.
걷어봐.
아, 라인 걸렸네. 아까 라인이 뭐 하더니 안 부러졌잖아.
불안하다.
그 앞에 라인이 뭐가 있는데 두두두둑 나가.
그래? 불안하다.
부러졌네.
어?
부러졌잖아.
불안하다. 괜찮아. 그냥 걷어. 붕어 던져.
사실 비싼 거 아니야? 어우, 씨발.
아니야. 존나 싼 거야.
삼촌.
어. 싼 거야.
<laughs> 두 번 던졌는데?
싼 거야. 싼 거야.
어우, 씨. 됐어, 됐어. 됐어.
가봤어?
어, 남았어, 남았어, 남았어. 다만, 다만. 아, 씨, 뭐야, 이거.
자네 꺾어주면 죽는다. 다시 던지세요.
어?
아니야.
오케이, 드디어 왔다. 아, 드디어 왔어. 더럽게 안 붙네.
어?
더럽게 안 붙어.
아니, 이제 차 던져.
드디어. 드디어.
어차피 비 차오면 입질 하나도 안 해. 비 끝에 입질하니까.
박프로님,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네.
아, 애기 6개 여기 돈 벌러 왔다가 지금 쉬어고 한 7만원어치 떨어뜨린 것 같은데.
개고생했네요. 아주 동생이요, 아주 동생.
뭐예요?
아주 동생이요.
뭐예요? 내려온 길 아니에요?
아니, 동생이에요.
앞으로 나가자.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크로님.
안 돼.
예.
들어와, 일로. 일로 와.
갯바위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 <laughs> 오비가 좀 작아 보이네요. 낚시를 하고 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철수합니다.
비가 다 셉니다.
아, 비가
철수.
다 젖었어요. 다 젖었어. 안녕하십니까, 히트장입니다. 자, 드디어 한치를 다 잡고 손질 또는 포장을 할 건데, 아, 진짜 레전드였습니다. 레전드. 한치 셀 수 없는 만큼 무늬오징어 키로급 이거를 포장하기 위해서 자, 한번 게스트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박프로님!
박프로.
아이, 완벽합니다. 그러면 손질한 포장을 한 한치를 자, 이렇게. 그리고 저도 이걸 하나 드리겠습니다.
조화가 아주 좋습니다.
자,
와.
와, 자, 이야, 이거 보십시오, 진짜.
다시 해야 되겠다.
아니, 그냥 나오는 거야, 나오는 거, 나오고 있는 거야. 나중에 내 편집하기 힘들어. 와,
다시 해야 되겠다.
자, 이야, 이거 보십시오, 진짜. 아니, 그냥 나오는 거야, 나오는 거, 나오고 있는 거야. 욕 아닙니다. 자, 자, 아, 감사합니다. 와, 와, 씨, 몇 마리야. 얘들은, 얘는 대포, 얘는 무늬오징어. 1kg야?
그냥 꽉 찰 때까지.
이거 한 1kg 넘을 것 같은데?
그렇죠.
거기다 올리면 돼.
무늬오징어는 접대를 해줘야겠는데?
무늬오징어는 여기 상석 만들어, 상석. 버팔로 비행했다가. 하나씩 한 거야. 야, 밖으로! 아니, 밖으로, 밖으로, 아니, 확실히 되구나. 밖으로. 밖으로! 히트다운! 크로스! 크로스! 아, 씨.
늘어났다. 비닐이가 늘어났네. 비닐이가 늘어나면 상추 한 모습 보입니다. 자, 너! 이게 한시로 꽉 찼네.
이따가 택배로 가져가 저기다.
잠깐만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